묵직하지 않고 깔끔하네.
멘보샤 나왔다.
어?
오, 감사합니다.
바로. 우와.
통통한 새우살이 들어간 멘보샤. 샤샤샤. 멘보샤 꽃이 피었습니다. 바삭 바삭 아사 쏴. 출발! 여기는 서울 영등포구 대림동. 오래되고 맛있는 중식당 찾아왔습니다. 스머프 발걸음으로 시작합니다.
랄랄라랄랄랄랄랄랄랄라.
이름하여 동해반점. 외경만 봐도 맛있게 생겼죠? 노포의 냄새가 물씬 났습니다. 이게 바로 딱 내 스타일이야! 국민학교 시절 특별한 날 부모님 손잡고 가던 중식당 분위기였습니다. 들어갔습니다.
네.
고고고! 1972년 오픈해 올해로 딱 50년째. 아날로그 계산기도 여전했습니다.
22,000원, 22,000원, 또 삼선 간짜장 8,000원, 소주 하면 4,000원, 청도 맥주 12,000원, 또 짬뽕 밥 하나 6,500원, 또 멘보샤.
응. 우와. 이야. 아, 이걸 쓰. <laughs> 이야.
마치 민속박물관에 온 듯 과거로 시간여행 떠나온 것 같습니다. 소품들도 옛날 거 그대로.
메뉴판도 이게 되게 올드해 보이네. <laughs> 숑.
메뉴판인데요. 일단 메뉴가 엄청 실이 많습니다.
야, 뭐 이렇게 많어? <laughs> 코스.
코스 요리를 비롯해서 정말 선택장애 일으킬 정도로 엄청 시리시리시리 많습니다.
우와.
개중에 이곳을 유명하게 만든 이유는 바로 짬뽕밥. 짬뽕밥을 시키면 공기밥 대신 볶음밥을 내주십니다.
말아주세요.
짜루짜루 진짜루. 요거 왠지 꼭 한번 해보고 싶은 광경이죠. 짬뽕밥에 맨밥 아닌 볶음밥. 왠지 대접받는 느낌입니다.
<laughs>
국물 먼저 맛봤습니다.
국물 먼저.
시원하고 깔끔한 채소 육수. 그동안 저희는 수차례 먹었기에 오늘은 다른 메뉴 시켜봤습니다. 일단 사전작업 들어갔고요. 한입 했습니다.
집에서는 안 먹는데 이게 먹게 돼.
예쁘고 노란 단무지. 춘장에 찍어 쇼. 한입 아그작.
음.
빨리 따라고 말하고 있는 따오따오 칭따오. 이때 깐풍기가 먼저 나왔습니다.
빛의 속도로 나오네.
참고로 기자가 들어가는 건 모두 닭요리, 깐풍기, 라조기. 여튼간에 설라문에 일반 깐풍기랑은 좀 달랐는데요. 빨간 깐풍기 아닌 노란 깐풍기. 일단 맥주 따르던 거 마무리하고 언제나 그렇듯 짠짠짠.
짠. <laughs> 아하, 시원하다. 자, 먼저 한 잔 좀 주세요.
촉촉하면서도 바삭했던 깐풍기. 역시 제 취향은 탕수육보단 깐풍기. 이름부터 귀엽잖아요. 깐풍기. 어라, 춘장에 쏙 찍어서 맛있게 먹는 마나니. 저도 한입.
와, 닭고기인데 엄청 촉촉하네.
와사삭. 우리 부부 언제나 처음처럼, 술도 처음처럼. 행복이 뭐 별거 있습니까? 둘이서 재미지게 살면 그걸로 끝. 한 잔 따라 주세요. 그리고 짠!
짠, 짠. <laughs> 좋다. 야, 그 오묘한 맛이 있네. 매콤한 깐풍기가 아니라 달달한 깐풍기.
현재까지 안주는 풍기풍기 깐풍기. 달달한 소스, 특별한 깐풍기였습니다. 그리고 2차 안주 만들고 계셨는데요.
<laughs>
그 사이 주판 한번 보러 왔습니다.
이야, 이거 지금 사용하세요, 이것도?
네, 제가 쓰고 있어요.
계산기 안 하시고? <laughs> 이거 뭐 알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네?
네, 옛날 거라서.
여기도 두 개. 야, 이거 어떻게 계산하는지 나 참 <laughs> 신기하네.
아주 옛날 거라서요.
<laughs> 예.
사이사이 그 사이
오,
삼선 간짜장 나왔습니다.
하나 시켰는데?
두 개로 나눴어.
오, 나눠주셨구나.
하나 시켰는데 둘로 나눠주셨습니다. 요런 배려의 마음.
삼성 간짜장. 와, 이런 면발 자체가
첨가제 안 들어간 순수한 면발. 백색 공주 호로록. 양손으로 비비고 비비고. 탄력 있는 면 부활. 추억의 짜장짜장 간짜장. 반지르르르 면발 쑥입니다. 저는 고춧가루도 팍팍팍. 바로 이 맛 아니겠습니까?
아싸. 이거.
죄송하지만 계속 쩝쩝거리며 먹겠습니다. 보로록. 셋, 넷.
새우.
새와 오징어 짠!
새우랑 오징어랑 면이랑 섞어서. <laughs> 와우.
간짜장에 깐풍기까지 올려먹는 마나님의 센스.
근데 뭔가 아쉬워서 메뉴판을 한번 봤는데요. 멘보샤가 있었습니다. 만드는 사람은 까다롭고 먹는 사람은 즐거운 멘보샤.
멘보샤도 돼요? 아, 멘보샤 돼요? 아, 예.
시간이 걸립니다.
아, 예.
금방 되지 않아요.
예.
시간 걸려도 상관없습니다. 저에겐 주스가 있으니까요.
따오.
이렇게 아름다운 밤은 계속 이어졌고요. 멘보샤 나왔습니다. 생각보다 기대 이상이었던 멘보샤. 짬뽕밥도 유명하지만 이젠 멘보샤 맛집으로 등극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영등포구 대림동 50년 전통의 동해반점의 멘보샤. 자, 이제 맛 좀 볼까요? 과연 그 맛은 딱 내 스타일이야! 튀김 종류 싫어하는 저도 반할 맛이었습니다. 진짜
새우살. 아, 파를 얹어서.
부드러운 새우 속살, 겉은 바삭바삭.
짬뽕밥과 멘보샤의 만남.
맛있게 잘 먹었고요. 정말 과거를 회상하게 하는 추억의 중식당이었습니다. 맛도 좋았지만 과거로 추억여행 보내준 동해 반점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짜루짜루 진짜.